유빈이 아무도 못 말려. 죄송합니다, 진짜. 아, 죄송해요. 뭐야? 어? 왜 가로로 돼 있지? 근데 이거 왜 가로, 뭐야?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? 여러분, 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 뭐야? 아, 오케이. 아, 뭐야? 아, 죄송해요. 잠시만요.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? 알려주실 분. <laughs> 지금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? 잠시만요. 이거 세로로 해야 되는 거예요? 가로로 해야 되는 거예요? 세로. 오케이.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닌가? 네. 아, 뭐야? 죄송해요. 망했어요. <laughs> 아니, 이거 내가 해놨는데? 네, 죄송해요, 여러분. 잘못했어요. 아, 잠시만. 여러분, 좀 기다려주실 수 있죠? 여기 처음이라서. 멈추라고. 멈춰. 잠시만요, 여러분. 멈추라고. 아, 오케이. 죄송해요. 아, 야, 이거 할게요. 아, 이거 삼각대가 필요가 없어, 내가 봤을 때. 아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어우, 식은땀이 나네요. 제가 인스타 라이브를 드디어 켰습니다.